문제 볼게. 자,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요 관계가 성립할다. 자, 이렇게 연산 법칙을 반드시 이용해야 될 때에는 차집합은 전부 다 뭐로 바꿔라? 차집합은 어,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꾸라 그랬지? 그래서 괄호를 먼저 계산해 보면, 자, A 교집합 B, 그 다음에 합집합에, 자, 얘 바꾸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될 거야. 이거의 전체 중괄호 교집합 B는 A 이렇게 있는 거지 지금. 자, 그래갖고 이렇게 차집합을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꿨더니 지금 요 중괄호 안에서 뭐가 보이냐면 A 교집합, A 교집합이 공통으로 보이네. 자, 공통을 묶어내는 것도 무슨 법칙이다? 요거 분배 법칙이다. 그래서 분배 법칙에 의하면, 자, A 교집합에 B가 남고 앞에는 B가 남고 뒤에는 B의 여집합이 남고 얘네 둘이 연결되는 게 요 합집합으로 연결돼야 되니까 합 이렇게 될 거예요. 중괄호 안이. 자, 그럼 뭔가 보여야 되는데 지금 선생님 쓰고 있는 동안 눈에 뭐가 보여야 돼? 뭐? 자, 여기. 자, 요 녀석 B하고 B가 아닌 걸 합치면 뭐가 나와야 돼? 당연히 전체가 나오겠지. 얘가 전체네. 그럼 얘가 전체 U고 A하고 전체하고의 공통 부분은 뭐가 되겠어? A가 되겠지. 그래서 A 교집합 B가 결국 A다 라는 식이 나오는 거고, 자, 우리 요거 암기사항이라고 그랬어. 자, A하고 B하고 공통 부분을 했더니 그게 A다 라는 얘기는 A가 누구의? B의 부분집합입니다 라는 뜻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정답 몇 번? 일 번 이렇게 될 거야. 됐죠?